예, 오늘은 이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아끼지 않는 하나님이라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극히 사랑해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서 살려주시려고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를 대속제물로 내어주셨어요. 그래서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주지 아니하겠느냐, 아끼시겠느냐. 그렇게 하면서 아낌없이 너희들이 구하는 대로 주시리라 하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하나님은 우리 피조물 우리를 참 사랑하셔서 아들까지 아끼지 않는데 모든 걸 내어주시는데 아끼지 않는다, 이런 말씀입니다. 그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너 100세에 난 그 독자 이삭을 모리아산에 가서 번제로 드려라, 이런 말을 해요. 시험해 보시려고. 근데 하나님 말씀에 이 아브라함이 절대 순종을 하면서 100세에 나온 독자를 데리고 그 모리아산에 가서 결박을 해서 이제 잡아 제사를 드리려고 하니까 칼을 이렇게 들어서 치려고 하는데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 급히 불러서 아유, 아이에게 손대지 마라. 내 아들, 내 독자라도 너희가 아끼지 않은 걸 내가 알았으니 이제 내가 나를 사랑하고 경외하는 줄 내가 아노라. 그러면서 내가 큰 복을 주고 너에게 축복하리라 하면서 양 대신, 이삭 대신 양을 잡아서 번제를 드리게 했던 것입니다. 자기의 가장 소중한 것도 아낌없이 내어주는 그 사랑, 그 하나님이 그걸 감동하셨고 그게 진정한 사랑이에요. 그와 같이 하나님도 우리를 위해서 자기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내어주셨어요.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얼마나 큰 사랑인지 모릅니다. 그러면 아끼지 않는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받아 누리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이 아낌없이 모든 것을 내어주는 사람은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일을 구하는 사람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에 보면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일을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 구약에 보면은 솔로몬 왕이 나오는데 그가 왕이 됐을 때 아직 어린 나이지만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일천번제를 드리면서 제사를 드리고 헌신했어요. 그때 하나님이 꿈에 나타나가지고 솔로몬아, 무엇이든지 원하는 것을 구하거라 그랬어요. 그때 솔로몬이가 말하기를 내가 왕이 되었지만은 아직 어려서 내가 백성을 재판할 때 잘못 재판하면 억울한 사람이 생길까 염려스럽습니다. 나에게 지혜를 주십시오. 그래서 억울한 사람 없도록 하십시오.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야, 저놈 기쁘게 한 거예요. 네가 부귀영화 장수 이런 거 구하지 않고 또 원수의 생명을 멸하는 걸 구하지 않고 백성이 억울한 것을 없도록 지혜를 달라 하니 내가 너에게 지혜를 줄 뿐만 아니라 구하지 아니한 부귀영화 권세를 네게 줄 것인데 너와 같은 이가 이전에도 없고 이후에도 없으리라 하면서 모든 것을 아낌없이 풍족히 주셨어요. 그 한 여인이 집 밖에 있는 정원에 세 명의 노인이 앉아 있는 걸 보고 좀 초대해서 커피라도 한 잔 드리려고 좀 들어오시라고 했더니 노인들이 말하기를 우리는 함께 집으로 들어가지 않습니다. 왜 그래요? 그러니까 내 이름은 부이고 저 사람은 성공이고 또 다른 친구는 사랑입니다. 집에 들어가셔서 남편이랑 상의하세요. 우리 셋 중에 누가 당신의 집에 들어가기를 원하는지를 그 사람만 들어갈 것입니다. 그러니까 부인이 집에 들어가서 그들의 한 말을 남편에게 이야기하면서 이렇게 하니까 남편이 좋아하는 거예요. 어휴, 우리는 부를 초대합시다. 그래서 우리 집에 들게 해서 우리 집이 부하게 가득하게 합시다. 부를. 그러자 부인은 여보, 왜 성공은 초대하지 않는 거예요? 성공이 더 낫지 않을까요? 이라는 거예요. 서로 생각이 다르니까 막 다투게 됐어요. 그러니까 옆에서 며느리가 아유, 사랑을 초대하는 것이 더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싸우지 않고 사랑으로 가득 차게 될 것입니다. 전부 끄떡거리면서 부인이 나갔어요. 그래서 새 노인에게 여기 사랑이라는 분이 어디 있어요? 그분 들어오세요. 그러니까 그 사랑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들어오는데 그 사람이 들어오니까 다른 부와 성공도 따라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난 단지 사랑만 초대했는데 왜 두 분이 따라옵니까? 그랬더니 그 노인들이 얘기하기를 만일 당신이 부나 성공을 초대했다면 다른 두 사람은 그냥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당신은 사랑을 초대했는데 사랑이 가는 곳에는 언제나 부와 성공이 따라갑니다. <laughs> 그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의를 찾으면 복은 저절로 따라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랑을 찾으니까 다른 복도 따라오더라. 우리 그거 알아야 되겠어요? 그 회교국의 영적 지도자였던 현자 파라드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분이 기도왕이라고 칭송이 자자한 아크바르 왕을 찾으러 왔어요. 근데 왕이 기도 중입니다. 기다리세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기도를 기다렸다가 이제 끝나고 나서 그 왕을 만나서 물어봤어요. 왕께서는 무슨 기도를 했습니까? 그러니까 왕이 대답을 하기를 나는 세 가지를 기도했습니다. 첫째는 성공, 두 번째는 부, 세 번째는 장수를 달라고 했습니다. 그 파라드가 얼굴이 안 좋아지는 거예요. 안색이. 그러더니 급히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수행원, 자기 수행원에게 속삭이기를 아유, 내가 왕을 만나러 온 줄 알았더니 거지를 만나고 갔네. 어이, 그게 무슨 소리요?
왕이 기도하는 저런 기도는 거지가 하는 기도지 왕이 하는 기도가 아닐세. 왕이 되었다면 가장 성공한 사람일 텐데 뭘 성공을 구하나? 게다가 왕보다 더 부자가 없을 텐데 또 부를 구하다니. 또 오래 살기 위해서 가장 좋은 것을 드시는 분이 장수를 구해? 도대체 왕의 신분에 맞는 기도가 아니지. 거지들이 구할 기도일세. 이러면서 화가 나 나갔더라는 거죠. 예. 먼저 그 나라와 그 일을 구하면 이러한 것들은 자잘로 오는 거죠. 그런 거 하나하나 구하지 말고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일을 구하면서 살면 그 인생이 풍부해지는 거예요. 성공으로 인도해지는 거예요. 두 번째로 하나님이 아낌없이 모든 걸 내어주는 사람은 크게 구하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어떤 임금이 백성에게 칙령을 내리기를 나에게 무슨 소원이든 말하면 내가 들어주겠다 말을 하니까 백성들이 그 소리를 듣고 반신반의하는 거예요. 왜 갑자기 저런 말 하나? 그래가지고 나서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아무도. 근데 아주 깊은 촌에 살던 노인이 그냥 단순하게 저에게 논 10마지기를 주세요 그랬어요. 그러니까 임금님이 그대로 그 소원을 들어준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마을에서 함께 살던 사람들이 깜짝 놀랬지. 어휴, 나도 하면서 막 앞다퉈서 소원을 적어냈어요. 뭐 소를 한 마리 주십시오. 집을 한 채 주십시오. 나를 장가 보내주십시오. 뭐 구구절절 막 그래요. 근데 임금이 다 그래 그래 다 소원 들어줬어요. 이 소식을 들은 그 이웃 마을의 한 젊은이가 과감하게 임금님께 소원을 아뢰기를, 아유, 저를 아들로 삼아 주십시오 그랬어요. 그러니까 임금이 그 소원을 듣고 마침 내가 후사가 없어 걱정이었는데 그럼 그대가 나의 왕자가 되거라 <laughs> 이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왕이 된 그 젊은이는 나라의 모든 것을 가지게 됐다는 거예요. 왕이면 뭐 소 한 마리, 뭐 집 한 채 이런 거 아니죠. 다 갖는 거예요. 크게 구해야 됩니다. 그 미국에서 어떤 아주머니가 그 자기 아들이 막 감옥을 드나들거리는 범죄자요. 근데 그 어머니 기도는 내 아들이 목사가 되게 해달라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막 비웃어. 아유, 제발 범죄나 저지르지 않게만 해달라고 기도하셔. 그게 무슨 하면서 막 흉을 보는 거예요. 그러나 그 어머니는 끄떡 안 해. 아니, 성경에서 하나님이 과부의 기도를 재판장이 들어줬다고 하시지 않았어? 아, 이러면서 계속 기도를 했어요. 근데 놀라운 일이 벌어진 거예요. 그 아들이 어느 목사님을 만나서 예수를 믿게 됐어요. 그리고 결국 그도 목사가 된 거예요. 기도라는 건 불가능이 없어요. 우리가 크게 구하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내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세 번째로 하나님이 아낌없이 모든 걸 내어주는 사람은 충성하는 사람이에요.
조선조 숙종이 평복을 입고 민정 시찰을 나갔어요. 근데 저작거리 가보니까 침통한 표정으로 짓고 있는 한 선비가 이렇게 있어. 불쌍해서 야, 너 왜 그러냐 하고 물었더니 그 선비가 아, 나 과거 실험 보러 왔다가 낙방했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숙종이 하면 안 됐구나. 아무 벼슬이라도 하겠느냐 하고 물으니까 선비가 뉘신지는 모르겠으나 시켜주면 하겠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숙종이 군수를 할래, 판서를 할래, 정승을 할래, 차례 차례 이렇게 나열했더니 물을 때마다 아유, 시켜주면 하겠습니다. 시켜주면 하겠습니다 <laughs> 그러는 거예요. 숙종이 마지막으로 그럼 너 임금 자리 주면 하겠다 그랬더니, 그러니까 순간 숙종의 눈에 불이 번쩍 나는 거예요. 선비가 뭐라고 하는, 나보고 역적질하란 말이냐 하더니 숙종의 뺨을 때린 거예요. 숙종이 깜짝 놀라니까 그 무관들이 막 선비를 붙잡고 요절을 내리려고 하는데 숙종이 아유 그만둬라. 저 사람이 정말 충신이다. 그러면서 그 사람을 별습기로 올려갔는데 그분이 정승반열까지 올라갔다고 그래요. 그 미국의 최대 재벌, 지금도 그 사람만큼 돈 많은 사람 없다고 하는데 그 록펠러가 가장 신임했던 사람이 아치볼드라는 사람이래요. 근데 그 사람은 본래 그 스탠더드 오일의 말단 직원이었답니다. 근데 그는 한 통에 4달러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어요. 왜냐하면 그는 자기의 일에 성실과 열정을 가지고 어디를 갔든지 자기 이름을 쓰는 곳에는 꼭 한 통에 4달러 스탠더드 오일 이런 말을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맨날 조롱했어요. 그 무슨 그런 쓸데없는 짓 하냐고. 근데 그 사람은 이런 작은 일이지만 반드시 우리 회사가 큰 도움을 줍니다 하고 그 믿음을 안 버리는 거예요. 어느 날 캘리포니아 출장을 갔는데 거기서 이제 저녁 늦게까지 일하고 집에 이제 방에 들어왔는데 숙박부에 이름을 안 쓰고 온 거예요. 그래서 다시 피곤한 몸을 끌고 이제 숙박부에 가서 한 통에 4달러 스탠드 오일이라고 쓰고 올라오는데 마침 그때 어떤 사람이 신사가 당신 그거 왜 그렇게 씁니까? 묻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그 사람한테 그랬죠. 아, 이것이 내가 이렇게 하면 내 회사, 우리 회사가 사람들한테 더 많이 알려져서 좋겠습니다. 이러는 거예요. 근데 한 달쯤 있다가 그 록펠러 회장이 그 사람을 초대한 거예요. 가봤더니 그 사람이 록펠러였어요. 왜 그걸 쓰느냐고 했던 사람이. 그래서 그 록펠러 그 사람을 뵈고 예약을 해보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온갖 충성이요. 그냥 그 회사를 사랑하는 마음, 그 충성하는 마음이 너무 묻으니까 이 사람을 자기 후계자로 삼았어요. 그래가지고 그 사람이 그 스탠다드 오일을 세계적으로 크게 더 확장을 시켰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들도 어떠한 삶의 주인 되신 예수님 앞에 그분을 영광으로 해서 충성스럽게 살아가면 하나님 우리를 크게 쓰시는 거예요.
그 미국의 강철왕이었던 앤드류 카네기라는 사람도 그 사람은 회사 직원을 승진시킬 때 충성스러운 사람을 선택했대요. 항상. 카네기는 직원들보다 먼저 항상 출근해서 이렇게 보면은 그때마다 제일 먼저 자기보다 먼저 와 있고 또 직원이 다 퇴근해도 언제나 나중에까지 남아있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카네기가 그 사람을 아주 좋게 봤지. 눈여겨봤어요. 그래갖고 그를 자기 비서로 삼았어요. 근데 카네기가 은퇴를 앞두고 자기의 후계자를 발표하는 자리를 마련했어요. 그러니까 세계적인 그 모든 그냥 언론이 다 와서 카네기의 막대한 부와 명예를 이어받아 회사를 경영할 사람이 과연 누굴 것인가 하고서 막 굉장히 궁금해서 다 온 거예요. 근데 카네기가 후계자를 발표를 하는데 아유 놀라운 사람이요. 그 주인공은 바로 카네기 비서였어요. 왜 그 사람이 의외의 인물이냐면 깜짝 놀란 거냐면 그 사람은 초등학교뿐이 졸업을 안 했어요. 그리고 그 사람은 청소부였었어요. 그 사람이 너무 성실하고 이렇게 하니까 했는데 그 사람한테 물려준 거예요, 회사를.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니 세상에 박사 뭐 그냥 다 많은데 왜 그런 사람 하느냐고 막 이런 말을 했어요. 카네기가. 그는 청소부였을 때 내가 유일하게 이름을 알고는 청소부였어. 정원을 청소하라고 하면 항상 그 주변까지 자발적으로 즐겁게 웃으면서 깨끗하게 청소하곤 했다. 비서로 했더니 내 일거수일투족을 다 기록하면서 공부하고 업무 시간이 끝나도 내가 퇴근하기 전에는 그 자리를 딱 지키면서 주인처럼 다 하더라. 아, 이런 사람에게 회사를 물려주지 않으면 어떤 사람에게 물려주겠느냐. 좋은 대학을 나오는 유능한 사람은 매년 수만 명씩 나오지만은 이렇게 성실성과 책임감을 가진 사람은 좀처럼 나타나지 않는다네. 그래서 그를 한 거예요. 그가 바로 찰스 슈와브라는 사람인데 그는 청소부에서부터 충성껏 그 모든 걸 이렇게 해가지고 이랑 미국 최고의 철강회사 유나이트 스틸사의 사장이 됐어요. 이렇게 하나님은 충성스러운 사람에게 모든 걸 아끼지 않는 사람, 아끼지 않는 것입니다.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누가복음 16장 10절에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네 번째로 하나님이 아낌없이 모든 걸 내어주는 사람은 남을 섬기고 베푸는 사람입니다. 잠언서 11장 25절에 보니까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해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윤택하여 지리라. 시편 112편 9절에는 저가 재물을 흩어 빈궁한 자에게 주었으니 그 의가 영원히 있고 그 풀이 영원히 들리리로다 그랬어요. 누가복음 6장 38절에 보니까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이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남을 섬기고 베푸는 사람은 하나님이 아낌없이 모든 걸 내어주는 거예요. 학자요, 정치가요, 목사요, 주한 미국 대사이었던 제임스 레인이라는 대사가 우리나라 임기를 마치고 귀국을 했어요. 그리고 미국 에모리 대학의 교수가 되었어요. 그는 건강을 위해서 날마다 걸어서 출퇴근하는데 어느 날 이렇게 보니까 쓸쓸히 앉아서 혼자 앉아있는 노인을 보았어요. 레인이 교수가 그 노인에게 다가가서 다정하게 인사를 나누고 말벗이 되어 주었습니다. 그 후 그는 시간 날 때마다 그냥 노인을 찾아가서 같이 잔디도 깎아주고 커피도 함께 마시고 이렇게 2년 동안 교제를 나눴어요. 그러던 어느 날 출근을 하는데 그 노인이 없어. 그러니까 이따 퇴근할 때 한번 가보자고 그 노인네 집에 가봤더니 그 전날 돌아가신 거예요. 그 노인이. 그래서 장례식장에 찾아가서 조문하니까 알고 봤더니 그분이 누구냐면 바로 코카콜라 회장이요. 지난 이제 은퇴를 했지만 아유, 깜짝 놀랐죠. 그때 어떤 사람이 다가오더니 회장님께서 당신에게 남긴 유서가 있습니다 하고 봉투를 주는 거예요. 이 봉투를 딱 보니까 놀란 거예요. 당신은 2년 동안 내 집 앞을 지나면서 나의 말벗이 되어준 친구였어. 우리 집 뜰의 잔디도 깎아주고 커피도 나누어 마시던 나의 친구 레인에게 고마웠습니다. 나는 당신에게 25억 달러와 코카콜라 주식 5%를 유산으로 남깁니다. 어휴, 25억 달러면 이게 얼마나 큰 돈이 우리 상상도 못하는 거예요. 그 코카콜라 주식 5%는 이것도 상상할 수 없지만 큰 돈이야. 너무나 뜻밖의 유산을 받은 레이니 교수가 세 가지 점에 놀랬대요. 첫째는 전 세계적인 부자가 그렇게 겸손하게 사느냐. 검소하게. 그냥 뭐 떨어지면 꿰매 신고 그랬대요. 두 번째는 자기가 코카콜라 회장이라면 좀 밝힐 만한데 절대 그 신분을 안 밝힌 거예요. 몰랐던 거예요. 2년 동안 한마디 안 해서. 세 번째는 또 놀란 게 자기가 아무것도 연고도 없이 그렇게 많은 돈을 줬다는 거. 그 사람이 세 가지 놀랬대요. 그 레이니 교수는 그 받은 유산이 이것을 자기가 한 푼 안 썼어요. 그냥 자기가 다닌 에모리 대학 학생들 교육을 위해서 발전기금으로 다 내놨어요. 결국 에모리 대학에서는 그 사람의 그 훌륭한 정신을 받아 총장으로 모셨어요. 그게 총장이 됐습니다. 남을 섬기고 베푸는 사람은 하나님이 풍족하게 갚아주신다는 걸 우리 알아야 돼요. 그 어렸을 때부터 그냥 가난한 가운데서 혼자 힘으로 자수성가하면서 기업을 이룬 아버지가 있었어요. 그는 사업을 시작할 때 어렵지만은 항상 성실하게 육남매를 잘 키웠어요. 그 육남매를 대학에 다 보내고 유학까지 보내고 시집장가 다 보내고 이제 한시름 놓았을 때 어느 날 건강검진이 와서 가봤더니 뜻밖의 암 말기요.
아이고, 이제 살만한데 이게 말기요. 근데 의사가 또 더하는 게 당신 이제 앞으로 3개월 이상 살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아유, 이 사람이 얼마나 놀랬어. 걱정이 얼마나 많아. 자기가 지금까지 혼자 회사를 이끌어왔는데 자기가 죽고 나면 자식들이 회사 할 수도 없고 하니까 분명 유산 때문에 서로 싸울 것 같다. 아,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회사를 정리하면 되겠다 해가지고 회사를 정리해서 약 30억 정도 될 것이다 이렇게 알았던 거예요. 그리고 어느 날 아버지가 그 결심을 하고 자기의 자녀들, 아들, 딸, 며느리까지, 사위까지 다 불렀어요. 그리고서 하는 소리가, 야, 그동안 어려움 속에서도 너희를 가르치고 유학을 보내고 공장을 일구느라고 진 빚이 늘어서 이제 내 힘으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단다. 회사를 정리해도 빚잔치하면 남는 것이 없어. 그 빚이 약 30억 정도란다. 이제 내 건강도 나빠져서 도저히 내 힘으로 그 빚을 감당할 수 없으니 너희가 좀 도와줬으면 좋겠다 그러는 거예요. 아, 근데 그러면서 종이하고 연필을 하나씩 주는 거예요. 너희들이 였다가 써라. 얼마씩 좀 도와줄 수 있는가를 한번 써봐라 그래요. 근데 자식들이 깜짝 놀랐지. 자기 아버지가 그런 빚이 있다는 걸 상상도 못하고, 아, 회사 잘 돌아가는 줄만 알았다가 회사가 그 모양이라는 거 알고 막 실망을 하고 서로 얼굴만 멀뚱히 쳐다보고 아무 말 없이 시간이 흘러가는 거예요. 근데 얼마 지난 후에 형제 중 가장 궁핍했던 막내가 종이에다 2억 5천만 원을 적었어요. 아버지께 주면서, 아버지 죄송합니다. 그런 줄도 모르고 저희 아파트 살 때 도와달라고 한 잘못을 용서해 주세요. 아파트를 은행에 담보하여 2억 5천만 원을 대출받아 드리겠습니다. 그러자 마지못해 나머지 자식들은 경매가격 매듯 큰아들은 1억 원, 둘째는 7천만 원, 셋째는 5천만 원, 딸들은 3천만 원씩 막 적어서 주는 거예요. 그걸 다 받고 알았다 알았다. 그러고서 돌려보냈어요. 그러고서 이제 얼마 좀 지난 다음에 아버지가 다시 자식들 불렀어요. 자식들 왔지. 그러니까 하는 소리가, 내가 죽고 나면 너희들이 얼마 되지 않은 유산으로 싸움질하고 형제간 반목할까봐 전 재산을 정리하고 공증까지 마쳤단다. 지난번에 너희가 적어준 액수의 5배를 지금 주도록 하겠다. 그러면서 첫째 장남은 1억 썼으니 5억을 주겠다. 5배. 차남은 7천만 원 썼으니 5배 3억 5천을 주겠다. 셋째는 5천만 원 줬으니 2억 5천 주겠다. 딸들은 3천을 줬으니 1억 5천만 원씩 주겠다. 그리고 막내는 2억 5천만 원 5배인 12억 5천을 주겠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이거 깜짝 놀란 일이지. 아이고 왜 내가 좀 더 쓸 걸 막. 응? 아이고 이럴 줄 몰랐다고 막 더 쓸 걸 그냥 후회하더라는 거예요. 아, 베풀어야 돼. 자기가 먼저.
그런 것입니다. 우리가 남에게 베풀면 하나님은 5배가 뭐예요? 100배도 줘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야 돼요. 다섯 번째로 하나님의 아낌없이 모든 걸 내어주는 사람은 감사하는 사람. 감사. 미국 실업가 중에 스탠리 텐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이 박사였는데 그가 회사를 크게 세우고 돈을 많이 벌어서 굉장히 유명했었어요. 근데 1976년에 병이 들었습니다. 척추암 3기. 이게 어려워. 그 당시 척추암은 수술로도 안 되고 약물로도 고치기 힘든 뭐 그런 거예요. 이 사실이 알려지자 사람들이 막 다, 아, 저 사람 곧 죽을 것이다 생각했어요. 근데 몇 달 후에 그가 병상에서 척척 툭툭 다리를 털고 일어나 출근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너무 놀랬지. 죽은 사람이 살아온 거지. 아니 어떻게 병이 낫게 됐습니까? 물었어요. 그러니까 스탠리 텐이, 아, 네, 전 하나님 앞에 감사만 했습니다. 그랬더니 병이 다 나았습니다. 이렇게 대답하는 거예요. 아유, 그는 이렇게 기도했다고 그래요. 하나님, 병들게 된 것도 감사합니다. 병들어 죽게 되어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는 죽음 앞에서 하나님께 감사할 것밖에 없습니다. 살려주시면 살고 죽으라면 죽겠습니다. 하나님, 무조건 감사합니다. 이렇게 기도했대요. <laughs> 무조건 감사했다요. 근데 매 순간마다 감사하고 감사했더니 암세포가 없어지더래. 그래가지고 건강을 다시 찾은 거예요. 그가 다시 회복한 것은 감사 때문이에요. 감사. 미국 병원에서는 우울증 환자를 치료할 때요, 약물 치료는 안 쓰고 감사 치유법을 쓴대요. 감사 치유법을 더 많이 사용하는데 어떻게 하냐면 환자들에게 당신의 삶에서 감사한 일들이 무엇인가 찾아보세요. 그래서 그 감사를 찾아내면 그걸 자꾸 써보라고 한대요. 그게 감사가 회복되면 우울증이 달아난대요. 우울증이. 그게 약물보다 더 효과가 탁월해대요. 그리고 이 감사 치료법은 정신과만 아니라 육체적인 스테리텐 같은 경우 같이 육체 질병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 일본 해군 장군 가와카미 기이치라는 사람이 2차 세계대전 끝난 후에 고향에 돌아와 보니까 그냥 다 파괴되고 막 그냥 그래 하루하루 사는 것이 짜증이 나고 불평불만이 막 너무 쌓였어요. 근데 그가 결국 전신이 꽉 굳어져 가지고 조금도 움직일 수 없는 그런 불치병에 걸렸어요. 그때 그가 정신치료가 후지다 씨를 만나게 됐는데 후지다 씨가 그에게 당신은 매일 밤 감사합니다라는 말을 10,000번씩 하세요.
그 10,000번 이렇게 한두 개, 아유 엄청나지. 그러니까 이 기지 씨가 10,000번을 하려면 누운 채로 매일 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냥 계속 한 거예요. 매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했기 때문에 이제 감사가 몸에 싹 배었어요. 어느 날 아들이 오더니 감 2개를 사와가지고 아버지 감 잡수세요 하고 딱 주는 거예요. 근데 그 아들한테 아우 감사합니다 하고 이렇게 두 손을 들고 받은 거예요. 아, 깜짝 놀랐어요. 두 손이 나왔어. 근데 신기하게도 손이 움직이고 또 뻣뻣하던 몸도 굳어져 있던 몸도 움직이고 목도 움직여지고, 그렇게 해서 그 감사가 실제로 감사가 돼서 불치병이 깨끗이 나은 거예요, 이 사람이. 이 감사요법이 이게 대단한 거예요. 여러분 긴장할 때 항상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세요. 그러면 풀어져요. 감사는 스트레스를 완화시키고 면역계를 강화하며 에너지를 높이고 치유를 촉진한다 그랬어요. 감사는 정서에 좋은 반응을 일으켜 혈압을 떨어뜨리고 소화작용을 촉진한다 그랬어요. 1998년 미국 듀크대학 병원에서 실험 연구한 결과에 의하면 매주일 교회에 나와 찬양하고 감사하며 예배 드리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평균 7년을 더 오래 산대요. 감사는 최고의 항암제, 해독제, 방부제다는 거예요. 우리가 1분간 웃고 기뻐하고 막 감사하면 우리 신체 면역이 24시간 더 증가된대요. 그런데 1분간 화를 내고 이렇게 짜증내면 6시간 면역체계가 떨어진답니다. 그러므로 매일 기뻐하고 감사하고 그냥 이런 감사약을 먹으면 몸과 마음이 건강을 유지할 수 있다는 거예요. 탈무드에도 보면 세상에서 가장 사랑받는 사람은 모든 사람을 칭찬하는 사람이요, 가장 행복한 사람은 감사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영국의 유명한 설교가 스펄전 목사님은 밤 하늘에 별빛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면 달빛을 주시고, 달빛을 감사하면 햇빛을 주시고, 햇빛을 감사하면 햇빛보다 더 밝은 천국을 주신다 그랬어요. 감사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모든 걸 아끼잖아요. 여러분 감사하세요. 늘 감사. 여러분 행복이 찾아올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